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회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 생활권의 정남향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자, 우리 앞쪽에 보이는 주택인데요. 자, 양평 생활권이지만 가격이 사억이 되지 않는 급 매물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매도인께서 지금 직영 건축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앞쪽에 보이는데요. 자, 단단한 벽돌로 마감을 하신, 자, 단열이 우수한 전원주택이다. 일대에 보시면 비슷한, 비슷한 전원주택들이 사억 초반에 매매가 됐기 때문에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급매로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다. 먼저 우리 집 입지를 보시면, 자, 주도로 오백 미터 정도, 자, 한 백 미터 정도는 약간의 시골길이 있다. 그리고 오백 미터 앞쪽으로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다. 그리고 양평 시내가 차량 칠 분 거리에 최강의 입지를 자랑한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앞쪽으로는 평지지만 이렇게 산세, 그리고 이쪽 회현리 자체가 아무래도 양평 생활권에 가깝기 때문에 뒤쪽 저 위쪽으로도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 더더욱 좋아질 지역 내 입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주차 공간 이렇게 주차장 이렇게 마련해 놓으셨는데요. 이쪽이 교행이 되다 보니까 이쪽 옆으로 해서 지인분들 오시면 차량 대시면 되겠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렇게 조경석으로 해서 예쁘게 화단 관리 잘 해 놓으셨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주차장 차량 위쪽으로 가-, 올라가 보면요. 자, 주차 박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땔감들, 땔감들을 많이 해 놓으셨는데요. 자, 아무래도 우리 집에는 벽난로, 벽난로가 위치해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 오시면 화단, 화단 옆으로 이렇게 디딤석 하나하나부터 해서 그 뒤쪽으로는 야외 수전, 그리고 텃밭 공간까지 작지만 알차게 가꿀 거는 다 갖춘 주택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이십 평, 도로지분 스무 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서른다섯 평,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땔감들 굉장히 매도인께서 많이 해 놓으셨는데요. 자, 주택은 보시면은 위쪽으로는 테라스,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자, 보강토로에서 경계면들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분이 옆쪽 경계면만 잘 펜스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써도 되는데 펜스 정도만 하시면은 자, 경계면들도 알차게 잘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손댈 거는 전혀 없다. 우리 주택 이천십칠 년 이월 준공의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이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우리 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무래도 이제 신발장 세 칸, 세 칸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 실거주로 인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넓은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쪽 앞쪽으로 운치를 더하는 벽난로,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굉장히 거실 공간 널찍하게 빠져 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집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채광은 끝내준다. 앞쪽으로도, 데크 앞쪽으로도 보시면은 이렇게 통창으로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는, 실생활하기에는 굉장히, 굉장히 편리한 주택이다. 자, 옆쪽으로 오시면 거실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 공용, 공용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까지. 자, 기역자 형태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에 냉장고가 없는 게 이쪽 옆으로 해서 다용도 공간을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해 놓으셨는데요. 자, 냉장고는 이쪽에 있다. 약간의 주방이 약간 좁다. 그리고 앞쪽으로 오시면 자, 일 층에 방 하나의 공간. 자, 우리 주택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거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고 들어오시면 편안함을 주는 주택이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 아무래도 이제 주택 자체가 육 년 정도 되었는데, 그리고 직영 건축을 하셨고 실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주택은 굉장히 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 층 거실 공간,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우리 주택 같은 경우가 방이 두 개인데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 하나 만드시면 굉장히 넓은 방으로 사용해도 되는 구조다. 그리고 이 층도 역시 앞쪽으로 테라스 있는데 테라스 앞쪽으로 통창, 통창에서 보는 view, 남향의 채광은 끝내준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옆쪽으로 오시면 자, 붙박이장이 완비되어 있는 자, 방 하나의 공간. 이쪽이 안방이라고 보시면요, 그 옆쪽으로 해서 자, 안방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드레스룸 공간까지 갖출 거는 다 갖춰진 주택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이십 평, 건평 서른다섯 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양평 생활권에 교통 편리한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